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온 에미나이, 오늘 사회를 맡은 누가 봐도 형편없이 고운 여성 유현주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토크 콘서트를 진행할 우리 출연진들을 무대에 모시겠습니다. 우리 나민희, 우리 강은정 씨, 그리고 우리 관악구에서 또 멘티로 활동하고 있고 탈북민 작가 봉순이 작가님도 함께 무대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아서 자리에 앉으라. 이렇게. 네, 우리 봉순이 작가님 여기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의자가 나와 있는 걸 보면 앉아서 떠들어보라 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럼 앉아서 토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 여기 예, 무대 왼쪽 우리 강은정 씨부터 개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08년에 대한민국에 입국해서요. 지금 16년째 잘 살아가고 있는 탈북민 강은정입니다.
네, 우리 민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5년에 탈북을 해서 지금 정착 9년 차에 있는 탈북민 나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봉순이 작가님. 예.
안녕하세요. 봉순이 작가입니다. 2005년 6월에 대한민국에 왔고요. 올해로 19년 차 살고 있는 함경북도 에미나입니다. <laughs> 이렇게 소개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반갑습니다.
꽤 오래되셨다고 하지만 저는 이분 저희 후배네요. 저는 20년 차 <laughs> 대한민국에서 20년 짬밥을 먹고 산 탈북민 유현주라고 합니다. 오버가 됐다고 좀 더 시간을 줄이라고 해가지고 혓바닥에 천리마를 타고 날아다녀도 모자랄 판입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그래도 할 얘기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귀하신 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토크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신동연 회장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먼저 우리 16년 차 된 우리 강은정 씨, 탈북하게 된 동기가 있을까요?
네. 네, 저는 북한에서 제 직업이 기동예술 선전대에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한 달 월급이 쌀 1kg에 1,500원 할 때 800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동네 언니가 중국에 가서 한 달만 식당에서 홀서빙 일을 해도 중국 돈으로 1,000위안을 받는다는 거예요. 와, 제가 북한에서는 몇백 년 벌어도 못 벌 돈을 거기선 한 달 만에 준다니까 귀가 이만해가지고 친구와 함께 돈을 벌기 위해서 중국으로 탈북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근데 탈북을 하셨는데 대한민국에 오기까지는 또 기한이 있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참 안타깝게도 돈을 벌게 해주겠다는 언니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왔는데요. 넘어와서 보니까 일을 할 수 있는 처지가 못 되고 저희가 팔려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국에서 여기저기 참, 예, 또 팔려다니는 신세가 되어버렸어요.
네.
그러다가 그 상태에서도 굉장히 사상은 새빨갰어요.
네.
우리가 못 먹고 못 사는 건 다 이제 미제와 남조선 때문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거기서 한국 드라마와 뉴스를 보게 되면서 정말 어렸을 때부터 세뇌를 받아왔던 남조선이 아닌 거예요. 거지도 없고 그리고 그 10억이 넘는 인구 중에 그 중국 사람들이 한국으로 돈 벌러 가지 못해서 막 안달이 나 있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갔다 와서 하는 얘기가 한국 거는 다 좋다. 예, 그리고 한국은 뭐 어떻다 어떻다 다 얘기를 하는데 실제 중국에서도 한국 물건은 완전 탑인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또 드라마와 노래를 마음껏 들으면서 대한민국 뉴스를 보게 됐는데 사건 사고도 있는 대로 다 보여주고 그리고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가서 국민으로 인정을 받고 너무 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한국으로 가고 싶은 꿈이 생겼었는데 감사하게도 은인을 만나서 오게 되었어요. 예.
그래도 무사히 와서 이 여러분들 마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살아서 대한민국 땅을 밟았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탈북민들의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강은정 씨는 지방에서 살다가 왔고, 또 우리 여기 민희 씨는 지방이 아니라 피양에서 왔어요. 예, 북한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병아리 새끼도 알에서 깨어나자마자 피양에서 살고 싶다고 피양 피양 한다고. 예, 바로 그 피양에서 살다가 왔는데 탈북을 하게 된 동기 간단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짧으니까 길게 했다가 또 총살이야 이거. 짧게 할 시간이니까. 예.
저는 이제 북한에 있을 때 평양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늘 먹고 사는 걱정은 항상 있었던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좀 집에 부담을 덜 주고 내가 내 살 길을 마련할까 계속 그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평양에 살면서 단 한 번도 쌀 걱정을 안 했던 적은 없는 것 같고, 엄마가 늘 한숨 소리, 땅 꺼지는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다 보니까 이제 학교까지 졸업했으면 빨리 조금이라도 집에 보탬이 돼야지 해서 찾아보다가 해외에 이제 외화벌이 노동자를 선발해서 내보내는 곳이 있다.
네. 아,
네, 심지어 유럽에 간다는 거예요. 네, 유럽은 태어나서 그렇지는 않죠.
네. 그러면 뭐 노래를 잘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그렇죠.
거기는 보통 식당.
네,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식당에 가면 뭘 잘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키가 조금 큰 그런 좀, 네, 좀 어떤 좋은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덕분에 이제 어떻게 선발이 되어가지고 몰타에 나갔었어요.
음. 네.
유럽의 그 이탈리아 가까이에 있는, 나갈 때 500유로 준다고 하는 거예요.
네. 한 달에?
네.
어마야. 예.
500유로에 그냥 눈이 확 뒤집혀져가지고 500유로를 내가 3년 동안 벌어서 잘 모으면 진짜 부자처럼 살아가겠구나 하고 나갔는데 식당은 이제 뭐 어떻게 좀 잘 운영이 안 되고 문을 닫은 상태였고 제가 일했던 거는 봉제 공장에 가서 알마니 옷을 만드는 그런 일을 했어요.
그렇죠. 시집갈 준비 다 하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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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봉제도 처음 해봤는데 그때 받았던 게 130유로였어요.
음. 아, 그걸 내가 직접 다 가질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가질 수 있는 게 그 정도였던 거죠. 한 90% 이상을 다 이제 뜯기고 북한 정권이 가져가고 제가 130유로를 가졌는데 하루에 한 11시간씩 일하면서 그래서 이제
어. 네. 근데 그 돈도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북한에서 일하는 거에 비하면. 근데 그 돈을 받고 북한을 갈 생각을 안 하고 탈북을 하게 된, 결심을 하게 된 계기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너무 감시를 하니까 이제 유럽에 나갔으면 좀 자유롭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화장실 가는 것도 보고하고 가라, 뭐 산책 가는 것도 4명 이상 가라, 항상 그러니까 답답함을 느끼던 찰나에 거기에 베트남 노동자들이 있었는데 핸드폰으로 한국 드라마를 보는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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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이민호 오빠를 이제 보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몰래 그 핸드폰을 빌려가지고 밤새 유튜브를 찾아보고 아, 나는 말이 통하는데 한국이랑 말도 통하는 이제 한국말을 하는 사람인데 왜 내가 이제 북한에서 태어나가지고 이런 수모를 당하면서 살까 이런 생각을 계속했었고 외국에서는 말도 안 통하는데 한국 그 문화에 엄청 열광하는데 여러 가지 부당함을 받다 보니까 내가 이제는 북한에서 태어났지만 이제부터는 한국 사람으로 좀 뽀대나게 살아보자.
상속자들. 음. 한민족인데. 음. 음. 네. 예. 음.
그래가지고 <laughs> 그렇게 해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얼쏘? <laughs> 예. 무사히도 다행히도 대한민국에 무사히 입국할 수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